유럽 네이션스 리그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현재 손흥민의 전 동료였던 두 선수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맨유로 이적해서 큰 찬사를 받고 있는 에릭센 그리고 아약스에서 에이스가 되어버린 벨류바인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각자 대표팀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가운데 멋진 골을 넣은 그들의 모습에 토트넘 현지 팬들이 손흥민을 떠올렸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이 또다시 언급된 이 상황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릭센은 맨유에서 최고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과거 박지성과 뛰었던 폴 스콜스를 떠올리게 한다는 이야기가 연신 흘러나오고 있는 가운데 에릭센은 물론 전설적인 선수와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영광인 일입니다. 과거에 폴 스콜스를 상대해보는 영광도 누린 적이 있었고 그와 비교된다는 것은 기쁜 일이죠. 하지만 저는 제 방식의 경기와 제 이름을 높이고 싶습니다라며 겸손하면서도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브렌트포드에서 당초 토트넘으로 올 뻔했던 에릭슨은 갑작스럽게 맨유로 이적한 이후 자신의 커리어에 만족한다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폴 스콜스 역시 에릭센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자신과 비교되는 에릭센을 두고 폴 스콜스는 에릭센은 내가 발달된 선수다라며 맨유 미드필더진에서 보여줘야 하는 완벽한 예시라고 강조한 것인데요. 이런 에릭센이 이번 A매치 기간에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터뜨린 멋진 골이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매체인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에릭센의 골을 두고 믿을 수 없는 골이 터졌다며 에릭센의 골에 찬사를 더했는데요. 경기 칠십육 분 크로아티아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 페널티 에어리어 앞에서 공을 받은 에릭센은 돌아서자마자 그대로 오른발 중거리 슛을 쏘아 상대의 골망을 출렁이게 만들었습니다. 상대 수비의 빌드업을 끝나자마자 공을 받은 에릭센은 자신 앞에 아무도 없음을 확인하자마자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시도한 것인데요. 이에 에릭센을 지켜보던 몇몇 토트넘 팬들은 마치 손흥민의 골 같다라며 해외 커뮤니티에 에릭센의 골 장면을 공유했지만 다른 팬들은 이번 시즌 토트넘을 외면하고 맨유를 택한 에릭센의 골에 감탄하면서도 최근 터진 손흥민의 거래는 비할 게 못 된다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릭센이 잘 찬 건 맞지만 손흥민은 앞에 수비수가 두 명이나 있어서 휘어진 정도가 달라. 믿을 수 없는 골이라면 사실 손흥민에 비할 건 아니지요. 에릭센같이 프리킥을 잘 차는 선수들은 저런 슈팅도 자주 나오는 듯해. 그런 의미에서 손흥민도 토트넘의 프리킥을 전담해야 하는데 에릭센 같은 미드필더의 존재가 그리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손흥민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한편 이날 네이션스리그의 골로 토트넘 팬들의 주목을 받은 또 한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토트넘을 떠나자마자 마치 작정했다는 듯이 골을 쏟아내고 있는 벨류바인이 그 주인공인데요. 현재 벨류바인은 소속팀인 아약스에서 열 경기에서 무려 여덟 골을 터뜨리고 있을 정도로 자신을 방출한 토트넘에게 골로 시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을 버려진 람보르기니에 비유했던 벨류바인은 그 비유가 옳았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인데요. 특히 시시할리송과 마찬가지로 최전방과 양쪽 윙어에서 활약할 수 있는 그는 셸리송의 영입으로 인해 완전히 갈 곳을 잃으면서 결국 조국인 네덜란드의 대표적인 팀인 아약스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에 있을 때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벨류바인은 이번에는 레반도프스키가 이끄는 폴란드와의 경기에서 쐐기골을 꽂아 넣으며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발휘한 것인데요. 경기 오십팔 분 게르바인은 측면에서 동료와 일 대일 패스를 주고받은 뒤에 곧장 직선적인 움직임으로 골망을 흔드는 슈팅까지 만들어냈고 이 슈팅은 그대로 상대 키퍼를 지나 첫 골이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언론인 풋볼 프리미어에서는 베르바인의 골 장면을 두고 폴란드의 기세가 올라오던 때 이를 완전히 누그러뜨려버린 벨류바인의 중요한 골이라고 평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토트넘 팬들 역시 토트넘에서 완벽히 재능을 꽃피우지 못해서 아쉬운 선수가 있다면 베르바인이다. 베르바인이 주고 들어가서 마무리하는 이 모습이 손흥민의 결정력을 오히려 떠올리게 만들었다. 베르바인이 그래도 행복하게 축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쁘다. 그는 분명히 재능이 있는 선수다라며 벨류바인의 대표팀 골에 찬사를 더했습니다. 한편 한국은 오늘 코스타리카와의 경기에 손흥민과 이강인 투톱이 현실이 될 것인지에 대한 많은 이들의 기대감이 더해가는 가운데 최근 이피엘에서 해트트릭을 터뜨린 손흥민의 한 발이 과연 이번 경기에도 불을 뿜을 것인지에 대한 기대가 높은데요. 손흥민 선수 이번 코스타리카전에서 멋진 활약 보여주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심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